오, 운동 다녀오니까 오, 얘들 둘이 지금 여기 있죠. 바로 밑에 빵빵하네. 오, 곧 태어날 텐데 하고 하루 몇 분씩 쳐다보고 있거든요. 인큐에 꺼내서. 그래서 그래도 릴리, 레드 릴리 화이트일 것 같아요. 이제 음, 한 해도 아니고 여러 해를 겪다 보니까 이제 보면 알아요. 뚜껑을 한번 열어서 볼게요. 아이고 예뻐라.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맞박에 <laughs> 밀고 나와서 지금 멍든 것처럼 좀 진하죠. 여기 맞박에. 아유, 릴리 맞네요. 레드 릴리네요. Solid인가? 등도 깨끗한 것 같고, 이제 요 밑에 어, 삼월 십오일 날 이제 산란하네 알 나오고 있을 겁니다. 곧 한, 한 몇 분 내로 나올 겁니다. 이렇게. 음, 이 녀석을 옮겨둬야 되겠습니다. 지금 제가 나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기다릴 수가 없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해먹이랑 제가 다 직접 뜬 뜨개질로 해먹이랑 밑에 여기 돌이랑 수석이랑 이제 요렇게 은신처랑 준비를 해놨습니다. 음, 요거를 살짝 좀 더 수르륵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해먹 위에다가 올려놓으면, 어머, 나왔네, 절반. 음, 이렇게 두면 이제 나올 겁니다. 이 녀석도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없는 새에 나오면 어떡하지? 아, 어쩔 수 없고요. 이제 이 녀석은 아, 하루 저리 갔어요. 우리 하루 또 궁금해서 왔습니다. 뚜껑을 덮어두고, 이야, 이렇게 누르면 나오는데 눌러볼까요? 궁금했어. 살살살. 아, 나왔다 나왔다. 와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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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또 그쪽으로 가버리네 이 녀석. 얼굴 한번 보려고 했는데 한번 볼까요? 또 궁금한 건 못 참아. 해먹을. 오, 아, 이쁘다.
아, solid 같기도 하고. 아, 깨끗하다. 아, 이쁜 녀석이 나왔네요. Red 같아요. 아빠가 red, solid red lily라서. 음, 예뻐라. 이야, 예쁘다, 예쁘다. 아, 진짜 예쁘다. 오.